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바로 저희 친언니 유나 언니와 함께 푸켓과 싱가폴 여행을 가는데요. 카감님이 바로 우리 언니고요. 이제 공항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짐을 완벽하게 안 싸놔가지고 황급히 짐을 싸는 중입니다. 그래서 빨리 짐을, 이거 혹시 모르니까 챙길까?
응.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자유로운.
뭐라고? <laughs> 진짜 심하다. 어떡하냐. 이번에 언니랑 좀 길게 가요. 6박 7일로 간단 말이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6박 7일이 뭐야? 아!
8박 10일 맞지?
맞아.
<laughs> 화내지 말아요. 빨리 준비를 하고 그래서 공항으로 출발해야 됩니다. 그럼 같이 외쳐볼까요? 공항으로
나도?
같이 외쳐볼까요? 했잖아. One day two day.
알았어.
공항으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출발!
짜잔! 환전을 했어요. 맞네, 우리 거. 저희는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Two person will be staying. Yeah, right.
1박에 18만원짜리인 호텔입니다. 짜잔! 끝! <laughs> 방 투어 끝! 진짜 조그매.
조그맣다.
유나의 유튜버 도전기.
빠밤.
첫 미션, 토스트 박스에 가서 토스트를 사와라.
지금 그냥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안 입으면 거의 살 수가 없는 그런.
가쁜 ASMR 해도 돼?
오늘은 싱가포르 도착한 두 번째 날, 저는 어제 몸이 안 좋아서 언니 혼자 촬영을 하고 기운을 차린 뒤에 씻고 나와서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너 모자 쓸 거야?
아니? 실용제 따라하고 따라해도 안 되는 것처럼. 그만 뿌려! 환경 보호를 위해서! 오까이. 내가 떠오르면 괜찮지 내 물어봐. <laughs> 이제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머리를 다 했고요. 이제 라면을 먹을 겁니다. 저번 미국 영상에서 미국 그거 영상 올렸더니 주변 애들 만날 때마다 넌 미국을 라면 먹으러 갔냐? 이랬었는데. 뭐야? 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지금은 라면을 다 먹고 언니가 산 비타민을 먹을 거예요.
이게 오쏘몰 바이탈 F라고 뭐 남성분들 것도 있고 여성분들 것도 있는데 제가 대만 가기 전에 감기가 진짜 심하게 걸렸거든요.
이걸 위에 걸 뜯어서 먹어? 이거랑 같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걸 먹고 좀 누웠다가 일어나니까 몸이 확 괜찮아짐을 느꼈어.
신기하다.
이거 쭉 들이켜.
네. 아주 건강한 맛이에요. 아주 마음에 드는데.
이거 너무 비싸 근데 인간적으로.
얼만데?
면세로 2개 사서 9만 얼마? 근데 원래는 한 박스에 98불이야.
그러면 이제 저희는 유니버셜로 출발해볼게요. 출발! 짜잔, 지금 이지링크 카드를 끊었습니다. 7,000원을 안에 넣어주는 조건으로 12,000원에 팔거든요. 근데 저희는 오늘 그렇게 막 타고 다닐 게 아니라서 약간 돈이 아깝다.
약간 돈이 아깝다.
여행자에겐 좀 아깝다. 근데 여기 에스컬레이터 진짜 빨라요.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차이가 없는데 사람이 이렇게 타면은 진짜 슝슝슝 지나가. 아, 저거 타야 되네. 아, 이거 타야 되네. 지금 타야 되네. 아닌가?
저거 맞아, 저거 맞아.
들어가는 문. Thank you. 가운데 사진 찍을까? 네. 날씨가 습하고 막 비 와서 어둡다가 지금 다시 해가 막 뜨고 있어요.
Hey, this is pure dirt. How'd you come by this?
Into dry land.
Oh, dry land is just a myth.
Wow. 워터월드 재밌었어. 인정?
인정.
아, 여자분이 너무 멋있어.
진짜 근육이 막.
주인공은 여자분이야. 이 Revenge of the Mummy. 진짜 크다. 머미 타러 가는 길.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분위기가 정말 되게 음습해요. 되게 어둡고 브금이 무섭고 막 그래서. 근데 배고프다. 이거 타고 뭐 먹어야겠다. 녹음된 거 들으셨습니까? <laughs> 그리고 떨어질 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맞아, 인정.
짜잔. 이게 총 26,000원입니다. 이거는 roast chicken rice and chicken lollipop. 먹어볼까요? 맛은 없지만 살기 위해서. 밥을 먹고 주라기 어드벤처 이거를 타러 왔습니다.
뭐, 야, 젖으면 젖는 거지.
야, 큰일 났는데? 아무것도 없음 여기.
내 진짜 같이 덮자.
아. 아니, 물이 들어가서 안 나와.
안 나오지? 다 젖었어. 야, 근데 우리 큰일 났다.
왜?
이거 냄새 날 듯?
아, 제 신발인데.
어떡하지? 뭐, 야, 젖으면 젖는 거지.
아, 그래도 너무 어지러워요. 지금은 트랜스포머를 타러 갑니다. 미국에서도 탔던 트랜스포머입니다. 말투 왜 이러죠? 오늘 대체적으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재밌게 타고 올게요. 슬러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다 파란물 먹고 다니더라고요. 그래갖고 나도 언니한테 파란물 먹고 싶다 그랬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때? 파란물 맞나?
파워헤드 마실 줄 알았는데 아니야. 지치고 힘들 땐 뭐라고요?
파란물이다.
그렇죠.
유니버셜 안녕. 재밌었어. 햇빛에 녹기 전에 빨리 먹어줘야 돼. <laughs> 저기요. 두 입만에 아이스크림 사라지는 맛을 보셨습니까? 근데 이 조그만 게 하나에 6,000원이에요. 너무 비싸요. 영주의 멍청한 바보짓으로 인한 29달러가 날라갔어요. 나 이거 사고 싶어. 어떻게 생각해?
뭔데?
뭔지 몰라. 이거 두 개 사는 걸로. Let's go. 짜잔, 지금은 맥도날드에 와서 fish and fry를 시켰어요. 한국엔 없어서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여기 음료야.
초코우유인데 밍밍한 초코우유. 나 그거 좋아하거든. 학교 급식에 나오는 생선가스.
아, 그런 맛일 때.
솔직히 아까 유니버셜에서 먹은 것보다 맛있어.
어. 엄마가 맛있는 거 조금만 먹으러 가네.
그만 얘기해. 먹고 있잖아. 먹고 있는데 씨. 짜잔. 향기로워. 오! Black tea 맡아봐.
카모마일?
Black tea, Earl Grey tea. All the time 무릎을 세우고 스타킹 벗고서.
싱가포르 여행 어때요?
좋아요.
야, 시작했다. 씨.
저거 지금 파랗게 빛나고 있는 거 보러 가는 거거든요? 지금 슈퍼 트리 쇼 보러 가는 길인데 이미 시작했어요.
와.
멋있다. 와.
근데 약간 초록불 들어올 때는 아바타 느낌? 난 아바타가 생각났어. 지금은 잘란베살역에서 내려서 무스타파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바로 무스타파.
2,500원밖에 안 해요, 사과가. 12,000원이네? 올랐네. 아니, 두 개 하자. 됐어, 우리 이제 가자.
이거 또라지 또라지. My 아리조나 넣어줘. 지금은 씻고 나와서 빨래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호텔이 빨래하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언니가 일부러 여길로 호텔을 잡은 거거든요. 짜잔! 세탁소에 도착했습니다. 오.
아니, 여기 그 뭐야.
언니가 빨래거리들 그냥 다 가져왔어요. 드라이 안 하고 그냥 말려도 될 것 같다고 가져왔습니다. 예! 야, 하늘 진짜 맑아 근데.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도만 나오는 노래야. Let's go! 도라지 백도라지 내 고향은 경기도 로로로 끝나는 말은
경기도 로로로 끝나는 말은 경기도 학기로 지금. 약간 간장 같은 거를 여기다 뿌려서 저렇게 흔들어 먹는 거래요. 말로 뭔가 설명이 안 되는데 맛있어. 왜 돌아가는 날 이렇게 날씨가 좋냐.
셀프 체크인을 했습니다.
엄청 편해요. 침대까지 다 나오네.
짐태까지 한 번에 다 나오네. 여러분, 지금 한국 시간으로 1시 되기 5분 전이거든요?
지금 12시.
12시 되기 5분 전이란 소리예요. 여기 boarding time 보이십니까? 17시 35분? 그래서 제가 이걸 받으면서 어? 우리 3시 비행기 아니야? 왜 boarding time이 17시 35분이야? 라고 물어봤는데 저 사람이 그제서야 표정을 아차 하더니 멀쩡한 척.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비행기는 6시 20분에 출발하는데 12시에 왔으니까 6시간이나 일찍 와버렸네요. 공항에? 안 때렸어. 안 때렸다고. 야, 되게 춥다. 좌석은 굉장히 좁습니다.
너무 좁아요. 너무 좁아요. <laughs>
징징 그만. 다음 주 싱가포르를 뒤로 한 채 푸켓으로 놀러간 그들. 거기서 유나는 눈물을 흘리고 마는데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